이십칠 쪽에 육 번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죠. 넓이 구하려면 일단 밑변의 길이는 아니까 뭘 구해야 돼?
높이.
높이 구해야 되지. 높이 구해야 돼. 근데 이렇게 쌤이 말했지만 이렇게 삼십 도 삼각형이랑 사십오 도 삼각형이랑 두 개 있을 때 뭐부터 비를 보자? 삼십 도 삼각형부터 비를 한번 보자.
삼십.
어, 삼십 도 삼각형이 몇 대 몇 대 몇이었지?
일 대 이 대 루트 삼.
그치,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 비였어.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야. 어, 루트 삼이고요. 음, 일, 일. 자, 그러면요. 자, 이렇게 루트 삼인 거예요. 맞죠?
네.
근데 이 사십오 도잖아요, 얘는. 얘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요.
네.
근데 여기가 일이면 여기도 얼마예요?
네. 일.
일이에요. B가 맞죠? 그럼 이만큼의 B는 어떻게 될까요? 루트 삼에서 일을 뺀 게 되는 거죠. 그죠?
루트 삼 마이너스 일.
이, 이 부분의 B는 이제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. 그럼 이제 비례식을 세워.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대 일은 지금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실제 길이는 사잖아. 어. 비례식을 세우면 사 대, 어, 사 대 H라고 할게요.
H.
이 실제 길이를. 그럼 H가 되겠죠. 높이. 어, 이걸 이제 또 푸는 거예요. 높이 구하는 거지.
음.
그러면 자, 루트 삼 마이너스 일 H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은 사죠.
네.
그럼 H는 양변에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또 이 가로를 나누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사가 되겠지.
네.
어, 유리화해야 되겠지. 유리화하면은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삼 플러스 곱해야 돼. 이렇게 하고 나면 얼마니? 삼 마이너스 일이지. 인가요?
네.
어, 분모는 이. 이에 사에 루트 삼 플러스 일이니까 또 이 약분 된다, 맞지?
네.
하고 나면 얼마야 그냥?
이, 이 루트 삼 플러스 일.
이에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뭐야? 높이였던 거야.
높이.
그럼 이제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?
높이 곱하고.
밑변이 사, 높이가 얼마? 이거 방금 구한 거 이에 루트 삼 플러스 일, 그리고 나누기 이 해야 되지.
네.
곱하기 이분의 일 할까? 이렇게 하면 삼각형 넓이가 되죠. 그럼 이 이랑 이 이랑 어떻게 하면 될까?
네.
약분하고 나면 넓이는 얼마다? 그냥 뭐 사의 루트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면 되겠네, 맞지?
루트 삼 플러스 일. 네.
이렇게 된 거지.
음. 그렇군.